아니 너 위에 막아, 위에 막아, 위에 막아, 위에 막아. 위에 온다, 위에 온다.
여차 있다.
끝인가? 내가 위에 온댔잖아.
총알 다
하씨. 중국 가자마자 영 끄는겨?
다시 왔어. 뭐야 이거? 습.
장전 오른쪽 조심.
아, 깜짝이야.
이렇게 뭐 업을 거야, 알겠어? 나 딜도건 찾아야 돼, 딜도건. 끝인가? 딜도건 장전 좀. 장전 좀. 엠포를 먹읍시다. 너 화염병 있냐?
아니?
아씨, 없으면 안 되는데 힘든데. 그럼 같이 들어가야겠다 이거. 그러면은 얘 미리 부수고. 준비됐어? 세 팀만 같이, 같이 떨어지자. 하나, 하나, 둘, 셋.
낙댐 맞는다.
너 탄 몇, 몇 발, 몇 발 남았는데?
많아.
아, 오케이. 그럼
백이십 발하고 백이십 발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넌 최대한 저 위, 위만 봐, 알겠지?
음.
밑에 애들 뭐 점프하면서 칼질할 거, 하기 할 건데 일단 뭐 최대한 무시하고. 너 죽었냐?
아니, 기분 탓이야.
어쩌다가 죽었어?
칼 맞아서.
그러니까 어디서?
위에서.
아,
가면 뒤에 네 마리인가 나오지 않나?
아 깜짝, 아 깜짝이야 씨.
총 좀 먹고 올게.
총 먹을 수 있나? 혼자서?
먹었어.
어, 나이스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컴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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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
혼자 안전하게 가는 거 봐.
오케이, 엔딩이다, 엔딩이다, 엔딩. 조금만 더 하면 엔딩이야.
서른다섯 발.
버튼을 누르기 전에 우리 옛날 공략을 그대로 하자. 다른데 또 총 없나? 내 기억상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 일단 난 준비 완료.
근데 총 안 가져왔어.
거기서 뭐해? 우리 여기서 우리 여기서 맨날 맨날 막았었어.
아니, 총 있는지 보러 왔어.
아, 그래? 예, 끝이요? 에이케이는 어그들지? 저기 엠포, 에이포나? 탄 일단 많은 거 일단은 러시 오면은
이, 에이포 탄 없어.
없어? 에이포? 삼십, 삼십 발에서 사십 발 있네. 한다?
왔다.
아, 상점? 아, 씨.
나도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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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나 진짜. 아, 아, 나 죽을 수 없어.